건전한 금융 생태계를 구현하기 위해 정통 금융인에서 정치인으로 변신한 김기준 의원.
네, 오늘 잔치에 오셨어요?
삼십여 년간의 금융 실무 경험을 바탕으로 경제민주화의 실현을 꿈꾼다. 사회적 약자, 경제적 약자들을 위해 오늘도 희망의 해법을 고민하는 사람. 상생의 대한민국을 그리며 이십사 시간 의정활동을 펼치는 김기준 의원을 만나본다. 국정감사가 한창인 요즘 김기준 의원이 소속돼 있는 정무위원회 국정감사가 열렸다. 경제민주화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뜨거운 가운데 이날 공정거래위원회에 대한 국정감사 역시 언론의 큰 주목을 받았다. 대기업의 일감 몰아주기와 함께 갑을관계 문제에 대한 논의가 이뤄질 예정이었다.
공정거래위원회와 한국소비자원 및 한국공정거래조정원에 대한 이천십삼 년도 국정감사를 실시할 것을 선언합니다.
특히 올해 가장 논란이 됐던 대기업과 하도급 기업 간의 불공정 거래에 대한 논의가 도마에 올랐다.
그게 밀어내기는 기본입니다. 저희들은 밀어내기 정도는 어떤 면에서는 좀 이해를 합니다. 왜냐하면 밀어내기를 통해서 우리가 재고 압박을 받으면 더 열심히 해야 되지 않겠냐 하는 생각, 아주 선한 생각이죠. 그런데 밀어내기를 어떻게 하는가? 주로 월말에 와서 합니다. 그럼 바로 현금 줘야 됩니다. 자금 압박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저희들 대화를 좀 하자.
네.
한 번도 대화에 응하지 않습니다.
민주당 을지로위원회 위원으로 활동 중인 김기준 의원 역시 해당 대기업을 집중 추궁했다.
주가의 밀어내기 횡포가 사회적으로 문제가 된 적이 있었죠.
그렇습니다.
그 당시 그 증인께서는 도매점주 협의와 합의를, 협의를 통해서 유가족에 대한 보상 및 명예회복, 기존 도매점들의 영업지역권 원상회복, 막걸리 영업 손실 보상, 반품 전량 회수 등의 합의를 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그 이후에 합의를 해놓고 합의 이행을 하지 않고 있어서 문제가 됐습니다. 아, 약속을 위반하고 더군다나 도매점주 측이 요구하는 합의서조차 사본조차도 주지 않으셨는데 이거 잘못된 거 아닙니까?
김기준 의원은 이어 최근 한 방송을 통해 알려진 한 대기업의 중고 부품 사용 문제를 건의했다.
어, 합의서는 이미 전달이 됐습니다. 그리고
수억의 손해배상 청구.
이게 그 샘플입니다. 공급받는 물품에 밖에는 분명히 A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A가 새 부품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안에 거를 보면은 사용했던 부품입니다. 이런데 사용한 흔적들이 다 나타나고 여기에도 사용한 흔적들이 시꺼멓게 이렇게 돼 있는 흔적들이 다 나타나고 있습니다. 공정거래위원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소비자를 뭐 속이기 위해서 한 고의성이 있는지 그런 허위 표시인지 이것은 저희가 좀 더 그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조사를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투명한 기업 환경을 만들기 위한 날카로운 질의. 김기준 의원은 평소 기업 감시 활동은 물론 을지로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하며 불공정 거래를 해결하는 등 경제 민주화를 실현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여왔다.
너무 이 재벌과 대기업 위주로 시장 질서가 고착화되는 것을 뭔가 제도 개선을 통해서 그것을 고쳐나가고 해서 뭔가 경제민주화가 앞당겨지면서 갑과 을, 대기업, 중소기업, 그리고 사용자와 노동자들이 함께 상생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 나가는 것. 이것이 또한 중요한 과제입니다.
대학 졸업 후 은행원으로 입행했던 김기준 의원은 금융개혁을 외치며 이십오 년간 금융노동운동에 몸담았다. 전국 금융산업노동조합을 이끌기도 했던 그는 비례대표로 십구 대 국회의원이 된 후 금융과 정치를 잇는 의정활동을 펼치고 있다. 며칠 후 김기준 의원실을 찾았다. 민주당의 이십사 시간 비상국회 운영이 계속되는 가운데 의원실은 국정감사 준비로 분주했다.
민생하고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각 기관들 준비는 뭐 각 기관에 해당하는 거 찾아서 하더라도 항상 그 이 동향 사태에 대한 것을 계속 문제 제기할 수 있도록 연결 짓는 것이 필요하고, 단순히 그냥 뭐 문제 제기에 끝나는 게 아니라 우선적으로 재발 방지를
국정조사 기간은 그야말로 하루하루가 강행군이다. 상임위원회별로 소관기관이 많다 보니 그만큼 준비해야 할 자료들이 차고 넘친다.
이런 문제 어, 공정거래위원회하고 금융위원회, 금융감독원, 어, 국무조정실, 국민권익위원회, 그 크게 보면은 그 한 다섯 개 기관이 핵심입니다. 거기에 딸린 기관들이 또 많이 있어요. 음, 그 기관들까지 합치면은 한 삼사십 개 정도 어, 기관을 국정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의원실 한켠에 간이 침대가 눈에 띈다.
이렇게 갖다 놓고 여기 침낭 하나 갖다 놓고, 에, 이 침대니까 이 침낭이 훨씬 낫더라고요. 에, 이불은 이렇게 좀 바람이 숭숭 들어와서 좀 춥고, 이 침낭은 지금보다 더 추워져도, 어, 이 보온, 어, 유지, 잠잘 때 따뜻한 거, 어, 유지하는 데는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의원실에서의 야전 생활. 낮에는 집무실로, 밤에는 숙소로 이십사 시간 비상대기가 이어지고 있다. 이따금 집에 들어가 편히 쉬어도 되련만 굳이 고생을 자처한다.
집안에서 이렇게 씻거나 그러고 싶진 않으세요?
아, <laughs> 아, 전혀 근데 큰 불편은 없어요. 음, 그러니까, 에, 생각하기 나름인데요. 예, 바쁘니까, 아, 여기서 그냥 이 시간 아끼면서 출퇴근 시간도 아끼면서 여기서 지내는 것도 괜찮다 싶습니다.
가족과 때 아닌 생이별을 한 지도 벌써 한 달여. 한 집안의 가장으로 미안한 마음이 크다.
애들이 이제 뭐 다 커서 대학 다니고 있고 군대에 있고 그래가지고요. 큰 걱정은 안 합니다. 그래도 아, 가끔 며칠, 에, 집에 안 들어가고, 어, 이러다 보면, 아, 잘들 지내나 하고, 어, 어, 약간 걱정이 되기도 하고 그렇, 그렇습니다.
은행원으로 일할 때부터 워낙 바빠 가족끼리 여행을 간 적도 손에 꼽을 정도. 그래도 언제나 든든한 응원을 보내주는 가족이다.
이때는, 어, 제가 그 노-, 노동운동을 하다가 은행 지점으로 다시 복귀해서 그냥 평범한 은행원으로서 직장 생활을 할 때라서, 어, 사실 그, 그 큰 스트레스도 안 받고 즐겁게 지낼 수 있었던 또, 어, 길지 않은 시간 중에 한 때이기도 합니다.
편한 길 마다하고 이십오여 년간 금융노조 활동에 길을 걸었었던 김기준 의원. 약자의 편에 서서 목소리를 높여왔던 그는 보다 현실적인 대안 마련을 위해 정치의 길을 선택했다.
민주항쟁하다가 희생하신 많은 분들에 대한 부채의식 이런 것 때문에 제가 노동운동에 에, 투신을 했는데, 노동운동을 통해서 사회민주화에 기여도 하고 또 약자를 대변하겠다 이런 다짐을 했었거든요. 에, 그렇기 때문에 노동운동을 하면서 그런 것들을 실천하는데 최선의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노동운동 가지고만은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 어, 그러면서 노동, 노동자의 정치 세력화에 관심을 갖게 되었죠. 그 연장선 상에서 정치에 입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김기준 의원은 국회 입성 후 금융개혁과 관련한 다양한 입법 활동을 벌여왔다. 금융기관의 지배구조에 관한 법률안부터 금융실명거래 및 비밀보장에 관한 일부 개정 법률안, 금융지주회사법 일부 개정 법률안 등이 대표적이다. 양천구의 한 고등학교.
안녕하세요, 어르신. 저 국회의원 김기준입니다. 네, 오늘 잔치에 오셨어요? 예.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하세요. 네, 국회의원 김기준입니다. 어르신 잔치에 왔습니다. 오늘 어르신들이 여기 목동고등학교에 모여서 여러 단체 회원님들이 또 부녀회 회원님들이 정성껏 마련한 음식 드시면서 여러 가지 그 즐거운 공연 관람하시고 그런 어떤 그 어르신 잔치 행사입니다.
어르신들을 위한 봉사 현장.
예.
양천구 주민인 김기준 의원 역시 일손을 돕고자 팔을 걷어붙이고 나섰다.
저기서 들고 가이소.
올해 초 양천구 지역위원장으로 선출된 김기준 의원. 비례대표인 만큼 조금은 멀게 느껴지던 주민들이지만 지역을 위해 봉사한다는 마음으로 지역 행사에 참여하고 있다.
많이 드세요. 그리고 늘 건강하시고요.
아, 반대로 했거든요.
예, 예.
아유.
어, 맛있네요.
오랜만에 사람 사는 정이 물씬 느껴진다.
예, 즐겁게 보내세요. 어르신들이 맛있게 먹으시면, 드시면서 즐겁게 대화를 하시는, 나누시는 거 보니까 저도 즐거워집니다.
이번엔 인근의 한 문화회관으로 자리를 옮겼다. 어르신들이 직접 꾸미는 경로당 축제가 있는 날. 초반부터 열기가 달아오른 가운데 어르신들의 장기자랑이 한창이다.
김 의원도 응원의 박자를 맞춰본다.
네, 제 십 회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기 바랍니다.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경꾼이 아닌 주인공으로 어르신들이 직접 꾸미는 무대. 그래서 더욱 의미가 깊다.
아유, 예, 수고 많으십니다.
예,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봉사해 주시니까.
또 어르신들을 위해서 봉사해 주시니까 어르신들이 아주 좋아하시는군요. 예, 감사합니다. 예. 아주 공연 잘 봤습니다.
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너무 멋지시더라고요.
네. <laughs> 잘했지요?
야, 정말 뭐, 예. 완전히 뭐, 진짜 아가씨들이, 아가씨들이 하는 거랑 거의 똑같습니다.
아니 근데 노인정에서 나온 거 맞아요? 에어로빅에서 온 것 아니에요?
이 연습도 오래 안 해서 삼 개월뿐 안 했습니다. 삼 개월하고 처음으로 우리 참가했거든요. 십 년이 됐다는데 우리는 처음 일회입니다. 처음 참가했어요. <laughs>
아, 선생님이시구나.
선생님 한번 예, 예, 예.
아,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같이 특히 그 이 경로당 축제 행사에 참여해서 어르신들이 직접 이렇게 준비한 공연을 이렇게 보는 것이 아주 기쁘고 저도 아주 젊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런 지역 행사를 통해서 배우기도 하고 또 기분도 좋아져가지고 엔돌핀이 솟는 것 같습니다. 이 국회에서 좀 더 열심히 더 잘해야 되겠다, 이런 다짐을 또 하게 됩니다.
며칠 후 정무위원회 위원들이 부산을 찾았다. 먼저 방문한 곳은 부산 남구에 위치한 유엔기념공원. 소관기관 시찰에 앞서 한국전쟁의 역사가 담긴 공원을 먼저 찾았다.
육이오 때 유명을 달리한 그 외국인 유엔군들, 예, 추모하러 왔습니다.
유엔기념공원은 육이오 전쟁 당시 한국에 파병됐던 유엔군 장병들의 유해를 안장한 곳. 유엔 총회가 지명한 세계 유일의 유엔 묘지이기도 하다. 유엔의 날을 맞아 조금은 특별한 이벤트가 마련됐다.
예, 방문 기념으로 방생하는 겁니다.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아, 넓은 데서 잘 살아라.
이곳에서나마 유엔 장병들의 영혼이 평온할 수 있기를 바라본다. 공원 내 마련된 기념관에는 한국 전쟁 당시의 생생한 기록과 유엔 장병들의 흔적들이 전시돼 있다. 십일 개국 이천삼백여 명의 전쟁 희생자들과 함께 살아서 고국으로 돌아갔던 용사들의 기념 글귀들이 남아있다.
오늘 처음으로 여기 유엔 기념공원을 방문했는데 쭉 돌아보면서 젊은 나이에 육이오에, 육이오 전쟁에 참전했다가 인명을 달리한 여러 장병들의 이 기념비를 보면서 마음이 숙연해집니다.
이제는 본업으로 돌아가야 할 시간. 정무위원회 위원들이 한국거래소를 찾았다. 올해 칠월 첫 거래에 들어간 코넥스에서 위원들을 위해 설명회를 마련했다.
중소벤처기업들 어, 별도로 어, 거래하는 그 주식을 거래하는 별도의 시장이거든요. 코넥스 시장이라는 게. 그 코넥스 시장이 지금 오픈된 지 얼마 안 됐는데 현재 상황이 어떤 것인지 좀 살펴보는 겁니다.
코넥스 상장법인 어, 대표분들 및.
일반 소액 투자자들이 거래를 다 하고 난 뒤에는 대주주가 그때 물량을 내놨을 때는 경영권이 좀 문제가 좀 생길 부분이 있다. 이런 약간 우려가 좀 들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만 약간 좀 보완을 해주면은 좀 더 많은 기업들이 희망을 가지고 코넥스에 진입해가지고 우리 창조 경제에 큰 어떤 걸음이 되고 뒤, 아, 그, 아, 그, 큰 주초, 기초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의원들은 코넥스에 대한 우려를 표현했다.
코넥스 시장에 대한 정책 방향과 목표를 정해놓고 그거에 따라서 정책을 어떻게 계산할 것인가를 봐야지, 자꾸 우리가 얼마나 빨리 코스피 코스닥에 따라갈 거냐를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기업들 입장에서 보면 코스닥에 들어오기 들어오는 그 시점이 보면 아주 이게 자금 같은 게 목에 차 있어요.
가져야 될 코어 기술을 가져야
김기준 의원 역시 고민이 깊어졌다.
오늘 여기 코넥스 시장 현황에 대해서 청취를 하고 아, 이해가 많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중소벤처기업이 앞으로 자금 조달을 원활하게 하는데 코넥스 시장이 많이 활성화돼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거를 위해서는 아마 국회에서도 그렇고 어, 이 금융당국에서도 앞으로 보완해야 될 것들이 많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국정감사가 종반부에 이른 가운데 이번엔 금융감독원에 대한 국정감사가 열렸다.
이렇게 사기를 친 겁니다.
최근 사회적으로 큰 논란이 됐던 동양그룹 사태와 관련해 어느 때보다 날카로운 질의가 쏟아졌다.
이행이 잘 안 돼.
이천십이 년 칠월 달요 칠월 십이일 이사회에서 이 씨피 잔고 축소 목표와 이제 이것들을 그 어떻게 하겠다는 게 이제 예, 그게 이제 거의 동양에서 한, 하던 그 최종적인 약속이라고 보면 맞습니까?
예, 예, 예. 다시 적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것이 이제 언론이나 세간에서 여기에 대해서 문제를 삼고 있는데요. 이게 동양에서 약속한 게 약 한 삼, 총계 삼천사백억. 그렇죠? 충분하다.
평소 공공을 위한 금융개혁을 주장해왔던 김기준 의원.
이천십삼 년 구월 달에 그 연착제가 표현이 어떻게 연착이 끄면은 그 다음에 어차피 이제 규정도 개정이 되고
그래서 더욱 이번 사태가 안타깝다.
최근에 동양 사태에서도 보여지고 있습니다만은 대주주가 계열 증권사를 자신의 기업 지배권 강화와 부채난 타개에 동원하는 것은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대주주인 골든브릿지는 투기 등급의 계열사 씨피를 골든브릿지 투자증권을 통해서 개인들에게 매각해서 자금을 조달하는 등 동양그룹과 같은 행태를 이미 보인 바 있습니다. 빨리 유상감자 승인 신청을 불승인 처분하고 주식거래가 재개될 수 있도록 해야, 해야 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희도 관계기관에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예.
무엇보다 재발 방지가 급선무일 것이다.
설령 보상 가능성이 있다 하더라도.
이번 동양 사태에서도 보여지듯이 이 금융 문제는 시스템의 안정 문제, 다시 말하면 금융기관의 건전성 문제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 건전성이 허물어지면 결국은 시스템이 붕괴되면서 공적 자금이 투입하게 되거든요. 그 공적 자금은 국민 세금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국가 경제에도 많은 영향을 미치고요.
다음 날 김기준 의원은 해법 마련을 위한 고심에 들어갔다.
한 회사의 낙하산 인사 문제가 집중적으로 제기되고
그것이 그가 국회에 들어온 이유. 경제 민주화 실현을 위한 그의 행보는 오늘도 현재 진행형이다.
제가 정치를 시작하면서 지표로 삼고 있는 명언이 하나 있습니다. 이불변 응만변이라는 명언인데요. 변하지 않는 중심이 확고할 때 여러 가지 주변 상황에 능동적이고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다, 이런 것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변하지 않는 것은 정말 약자를 위하고 민주주의를 통해서 우리 국민들이 자기의 목소리를 내는 그러한 사회를 만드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높은 도덕성과 참신한 비전을 가지고 정말 국민들의 여러 가지 애로사항과 높은 고견을 경청하면서 그것을 의정활동에 반영하는 그러한 국회의원이 되고 싶습니다.
지치지 않는 열정과 자신의 정치활동에 확고한 소신을 가진 국회의원. 국민 모두가 스마일 경제를 외칠 수 있는 그날까지 경제 민주화를 위한 그의 도전은 계속될 것이다.
예, 안녕하세요. 예, 아, 예, 준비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십니다.
이게 사기를 친 겁니다.
감사를 뭐 징계위에 회부하고 완전히 그
네. 되면서 그 낙하산 인사 문제가 집중적으로.